경기도에서는 양평 산나물축제에 이은 두번째 대면축제이자 여름을 알리는 축제의 대표 주자인 여주 금사참외축제가 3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코로나 이전의 축제 규모를 완전히 회복하지 못했지만 10만여 명의 관광객을 찾아 100억 원대의 경제 유발 효과를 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신승훈 기자입니다.
여주시 금사근린공원이 3년 만에 축제장으로 들썩입니다. 30여 농가의 판매 부스와 지역 단체들의 홍보 부스까지 축제장이 가득 채워졌고 사람들의 발길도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늘어났습니다. 가족 단위의 관광객과 아이와 함께 산책을 나선 부부, 점심시간에 축제장을 찾은 직장인들까지 오랜만에 열린 축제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축제 참여할 기회가 없었는데 이런 축제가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3년 만에 열린 축제에는 다양한 축하 공연과 체험 행사가 줄을 이었습니다. 제기차기와 같은 전통 노래에서부터 참외 화채와 같은 참외를 이용한 시식 행사가 계속돼 관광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올해는 뭐 이런 행사들이 다 없었잖아요. 어디나. 물론 당연히 답답하죠. 이런 축제가 있는지 몰랐는데 이렇게 아주 넉넉한 축제가 있네요. 보니까.
참외 농가들도 지난 2년간 힘들었던 시름을 모두 털어버렸습니다. 노랗게 잘 익은 금사 참외는 맛도 좋고 영양 성분도 뛰어나 구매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선별해가지고 팔고 해야 되는데 판로가 없으면은 그대로 버려야 되는 거죠. 폐기 처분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택배로 보내는 경우가 있지만 택배보다도 아무래도 사람들이 찾아오셔가지고 하는 게.
다시 열린 축제로 유동인구가 늘면서 주변 상권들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참외 판매량과 관광객 유치로 인한 경제 유발 효과는 100억 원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축제가 좀 일주일 정도 늦어졌어요. 선거가 있어가지고. 그렇지만은 지금 한 30여 명 이상 나왔고요. 서울에 갇혔고 또 이게 강원도 가는 길목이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강원도 가시다가 들리시고 오시다 들리시고 그래서 한 유동인구가 10만 이상은 들리지 않나.
한편 여름을 앞두고 가평군 자라섬 꽃정원과 광주시의 화담숲 수국축제 등 본격적인 대면 축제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